안녕하세요, 포춘쿠키 스튜디오입니다. 오랜만에 모든 멤버가 모여서 영상을 찍네요.
<laughs> 저희의 첫 야외 촬영입니다.
지금 운동장에 와 있는데요. 저희가 오늘 운동장에 왜 나왔냐면요, 리고님?
아, 제가 에어팟을 계속 쓰고 있는데 궁금하더라고요. 에어팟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될까? 공식 기록상 10m였나요?
네,
네, 10m로 되어 있는데 저희가 이제 넓은 곳에 와서 과연 에어팟을 끼고 몇 미터까지 계속 들리는가를 저희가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나왔습니다.
쌤브로님?
안녕하세요, 쌤브로입니다.
사실 저희 세 명이 전부 다 약간 앱등이 기질이 있어가지고 세 명 다 에어팟을 가지고 있어요. 저도 이제 에어팟을 쓰면서 수업을 듣다가 저도 모르게 화장실 가서 똥을
똥똥똥 땅땅 따라라라랑 띵 똥똥똥 띵띵 똥.
귀에서 음악이 들리는 거야. 너무 신기한데 알고 보니까 내가 에어팟을 그대로 끼고 간 거지. 거리가 약간 있었는데 그렇게까지 되니까 거리가 어느 정도 될까 저도 약간 궁금증이 있었거든요.
그러면은 한번 거리를 재보러 떠나보도록 하죠.
Let's go.
Let's get it.
가자! 자!
에어팟을 이렇게 열고 그냥 이렇게 꽂으시면 연결이 돼요.
귀에 꽂으면 무슨 소리가 나나요?
두른 착용이 됐다라고 뜹니다.
뜨는구나.
헤드폰 마크.
이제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서 이 선 따라서 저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안 좋은 아이폰 6부터 해보죠. 과연 6와 8의 수신 거리도 차이가 있을까요?
저는 별 차이 없다고 생각이.
왜 차이가 없다고 생각하죠?
블루투스 모듈이 똑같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뭐 아마 뭐 차이가 생긴다면 그 연식 때문에 생기지 않을까.
음악이 나오고 있습니다.
6부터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네, 6 지금 음악 잘 흘러나오고 있죠?
네, 제가 여기에 딱 쓸게요.
안 들리면 안 들린다고 이렇게
네, 여기 라인.
여기 쓰고.
손으로 표시해주면
갑니다. 과연 아이폰 6의 에어팟 길이는 어느 정도가 될 것인가? 축구장 절반을 지나오는데 아무 이상 없습니다. 아, 여기도 한번 끊겼습니다. 네, 지금 지지직거리고 조금 나오고 있고, 아, 또 들리네요. 네, 지금 이 지점에서 저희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안 들립니다. 에어팟 7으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세븐 기념으로 세븐틴의 노래.
이 뭔 개소리야! 지금 저기로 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괜찮아.
저 원 밖을 벗어난 순간에 살짝부터
맞아. 원 밖을 벗어나면 그때부터.
네.
한번 끊기고 다시 들어, 다시.
저 정도까지 거의 많이 가고 있죠.
세븐이 더 나아.
자, 이제 지금 여기서 수치상 7이 좀 더 멀리 갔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이폰 8 플러스.
플러스 하이트.
네, 플러스로 이제 에어팟 길이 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랑 똑같은 위치고.
가보겠습니다. 바다야 우리와 같이 놀아. 아, 센터서클 안쪽으로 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여기까지는 대부분 괜찮은 것 같아요. 센터서클까지는. 네, 이제 다른 애들 에어팟들이 점점 보이기 시작합니다. Not away, let's dance the night away. So, okay, it's good. Miss.
1, 2, 3, let's go. 우주 위로. 네, 지금 여기 담장까지 와버려서 더 이상 갈 수 없는데 아이폰 8은 여기까지 들립니다. 중간에 조금 살짝 끊겼었는데 다시 돌아오고 저기 담장까지 간데도 노래가 잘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저희가 에어팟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실험을 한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잠깐만, 구독 안 눌렀죠?
구독하면 에어팟 이벤트 안 할게요.
<laughs>
안 한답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네, 에어팟 이벤트 안 합니다, 저희.
저희는 누구를 저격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나눔, 기부 할 수 없기 때문에 안 합니다.
저희 돈이 없어가지고. <laughs> 어쨌든 오늘은 애플의 에어팟에 대해서 저희가 실험하는 영상을 찍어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게 보셨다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포춘이었습니다.
포춘이었습니다. 안녕.
에어팟에 대해 궁금한 거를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나이 궁금하시면 또 댓글로 써주시면 저희가
그리고 사실 다른 유튜버들이 더 잘 다뤘을 거야.
맞아. <laughs>
나이도 한번 공개해드릴게요.